레키스틱 중 엄청 가볍게 출시된 스카이테라 fx 카본 에스엘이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고 반대편은 케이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플러스팩이 그런 게 있고 단품으로 이렇게 케이스까지 이렇게 포함된 스틱 두 개와 케이스, 기본적인 고무캡, 기본적인 바스켓 이렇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엄청 가볍게 출시되어 있다. 무게가 도대체 얼마냐 하면은 요 남성용은 백, 백십에서 백삼십이 나오고 여성용은 백에서 백이십이 나오는데 여성용은 백칠십삼 그램이 나가고 남성용은 백칠십팔 그램, 백팔십 그램이 안 나간단 말이죠. 거의 엄청 가볍게 출시되어 있고 전체가 카본 그립으로 되어 있고 택 가격이 삼십사만 원 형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삼십사만 원 형성된 실판매 가격이 삼십만 육천 원 되는 상품입니다. 스틱코리아는 또 이 호메 플러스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었을 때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되고 다 폈을 때는 백십에서 백, 백삼십이 되니 남성용입니다. 이렇게 씨엘디 잠금 장치를 선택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피드 락 레버를 연 상태로 쭉 당기면은 결합이 되는 형태인데, 자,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요 오렌지 빛깔이 나오면서 락이라고 걸려 있고, 한 번 더 당기면 여기 안으로 살짝 당기게 가면서 딱 소리와 함께 당기면 해체가 되는 형태입니다. 엄청 편하게 결합된 상태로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 스피드 락 레버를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고, 버티콘 그립을 썼습니다. 그립은 버티콘 그립에 loop strap mesh, mesh 천으로 형성되어 있는 땀 흡수가 잘 되고 잘 건조되는 메쉬 천 strap을, loop strap을 썼고, 씨엘디 잠금 장치, core locking device를 썼고, 스피드 락 레버 투를 적용했다 하는 거죠. 십이 밀리미터와 세 칸이, 밑에 세 칸은 십이 밀리미터, 상단은 십사 밀리미터 형성되어 있고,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레키스틱 정품 인증이 없으면은 고장났을 때 수리가 불가능함을 알려드리고, 길이 조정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열리면서, 여기 딱 열리면서 길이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 다 한 상태로는 여기를 눌리주면 끝나는 형태입니다. 여기 눌리주면 딱 소리와 함께 편편하게 되면 락이 걸린 형태가 됩니다. 엄청 편리하고 가볍게 착용감이나 무게감이 전혀 편리하게 엄청 사용자의 편의에 중점을 두고 제작된 스카이테라 에프엑스 카본 에스엘, 여성용 스카이테라 에프엑스 카본 에스엘 컴팩트, 이렇게 이름이 두 가지로 나오니까 구매해서 남녀 편안한 산행, 건강한 산행을 스틱코리아와 함께 행운의 시간 듬뿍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